10년 전쯤에는 20대 환자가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적었는데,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진료를 보면서 하면은 20대 환자분이 몇 달에 한 번씩 계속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10년 사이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구나. 작년 후반부부터 해서 올해까지 봤을 때 20, 30대가 너무 많아요. 때문에 대장암이 느는데 한몫하지 않았나. 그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알고 보니 그게 다 독인 거죠. 예전에는 유방암에 진단되신 분들 보면은 다 호발 연령이었어요. 막 40대, 50대. 근데 작년 후반부부터 해서 올해까지 봤을 때 20, 30대가 너무 많아요. 제가 이제 예전에 전공의 시절 10년 전쯤에는 20대 환자가 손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적었는데, 최근에는 제가 이렇게 진료를 보면서 하면은 20대 환자분이 몇 달에 한 번씩 계속 나오니까 이거는 이제 10년 사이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구나. 이걸 좀 체감을 실제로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유방암 발병률 같은 경우가 20년도에는 24만 명이었고 21년도에 26만 명이 넘었고요. 22년도가 28만 명을 찍었어요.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거랑 또 더불어서 대장암도 배달 음식과 함께 아주 식습관이 갑자기 확 바뀐 것도 되게 크고요. 그래서 실제로 전 세계 42개국의 나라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우리나라가 50대 미만에서 대장암 발병률이 세계 1등 먹은 거죠. 대장암도 10만 명당 거의 13명이 걸리고 있어요. 유방암 못지않게 대장암 환자도 이렇게 많이 늘었다. 그래서 오늘도 젊은 층을 타겟팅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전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도 드리니까 오늘도 따발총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셨던 분이 있었어요. 근데 실제 제가 어렸을 때 별명이 꽥꽥이었거든요. 하도 꽥꽥거리고 말이 빨라가지고 친구들이 좀 말하면 못 알아듣겠다, 잔소리 많은 할매 같다 이런 소리도 막 들었었는데, 다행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잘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젊은 분들 씩씩한 나이일 때 그거를 겨냥해서 조금 말씀드릴 테니까 제 따발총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음료수의 섭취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최근에 듣고 보니 그런데 이렇게 느낀 게, 휘황찬란하고 아름답고 이쁜 음료수들이 너무 많잖아요, 시중에. 저도 어릴 때는 색깔 음료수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많이 먹었는데 알고 보니 그게 다 독인 거죠. 여러분들이 좀 반드시 명심하셔야 될 거가, 음료수에 색깔이 있다, 대부분 과당 색소를 포함해서 다 들어가거든요. 과당 자체가 각종 암을 유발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박카스나 비타오백 색깔 있는 거 다 포함돼요. 이 모든 것들 여러분이 성분명 꼭 확인하시고 거기에 다 적혀있어요. 기타, 과당. 저도 항상 보는데 그거 없는 음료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뭐 포카리 스웨트라든지 게토레이 다 마찬가지예요. 저도 어릴 때는 이온 음료 해가지고 괜히 몸에 좋은 뭐 이온이 들어오는 건 줄 알고 몸이 되게 좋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절대 아니고요. 음료수는 사람들에게 팔기 위해서 맛있어야 돼요. 이게 맛있기 위한 진리의 법칙은 과당을 넣는 거거든요. 값싸면서 달달한 맛을 낼 수 있는 유일한 첨가물이 과당입니다. 이것 때문에 대장암이 느는데 한몫하지 않았나 이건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좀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음료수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거 꼭 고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기전 자체가 구체적으로 완전히 밝혀진 건 아닌데, 조사를 해봤더니 이제 꽤 많은 연구에서 나오는 거죠. 과당이 들어간 음료수 섭취와 함께 각종 암 중에서 특히 대장암 발병률이 2배 이상 올라가더라. 저도 되게 흥미있게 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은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도대체 그럼 뭘 마시란 말이야? 그냥 물 드시면 되세요. 너무 먹고 싶다 그럼 설탕을 좀 타서 드시는 거예요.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뭔가 첨가물이 들어간 것보다는 차라리 설탕물을 타서 드시거나 아니면 꿀을 조금 넣어서 드시거나. 저는 그래서 물 아니면 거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것만 진짜 마시거든요. 두 번째 거도 똑같이 일종의 음료수인데 이제 알코올이 들어간 음료수, 즉 술입니다. 알코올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주 빈도와 비례해서 대장암이 발병률이 올라간다. 이거는 굉장히 많은 연구에서 나온 거고, 실제로 뭐 일주일에 1회에서 2회를 마시면 7%였는데 2, 3회가 되면은 이게 뭐 14%까지 올라가고, 일주일에 뭐 3번 이상 먹기 시작하면은 27% 이상 되더라. 이런 연구도 있을 정도로 음주 빈도와 양과 절대적으로 관련이 있죠. 술은 웬만하면 한 모금도 안 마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술은 모든 암과 관련이 돼 있어요. 하지만 유달리 젊은 층에서 지금 발생하는 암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라서 젊은 층들이 술 잘 마시잖아요. 20, 30대들이 내 젊은 몸을 믿고 들이부으면 제가 언급드린 이 암세포를 키우는 작용을 한다. 네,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젊은 20대부터 50대 사이가 사회생활을 하는 나이거든요. 사회생활을 하는 분들이 술을 제일 많이 마시는 거죠. 직장생활 하다 보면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회사들은 회식을 반드시 하게 돼 있고, 웬만하면은 술을 안 먹을 수가 없는 환경 자체가 한국 사회가 조성이 돼 있어요. 50대가 이후가 되면은 약간 어느 정도 지위가 있어서 안 먹는 분은 또 안 먹어요. 그렇지만 그게 아니신 분들은 먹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젊은 층이 음주 소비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좀 나이가 드시면 젊은 층과 세대 차이도 있고 하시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안타깝지만 회식을 직원을 시켜줄 때 저는 1차만 하고 그냥 집에 가거든요. 2차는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는데 아마 그리고 나면 술 마시겠죠. 저한테는 안 마셨다고 얘기하지만 어쨌든 마찬가지일 거예요. 약간 나이가 드신 분들은 직장에서도 위치가 조금 올라가심에 따라서 젊은 분들이 놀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시고 빠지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음주를 많이 접할 수밖에 없는 나이는 바로 이제 20대부터 50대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복부 비만이거든요. 골고루 뭐 건강하게 살이 찐 게 아니고 배만 유독 나온 분들은 각종 심혈관계를 비롯해서 대사증후군과 대장암 그리고 유방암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 허리 둘레가 100cm라고 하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95cm가 넘어가면은 각종 암 발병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대장암 같은 경우는 남자분들이 50%가 넘고 여자분들은 45%가 넘을 정도로 발병률이 올라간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복부 비만은 너무 강력한 위험 인자입니다. 예전에는 고유의 50대 아저씨들만 배가 좀 나왔다고 봤는데 요즘에는 이 복부 비만 자체가 20대까지 많이 내려오고 있어요. 물론 몸을 챙기시는 분도 많긴 하지만 그만큼 방치하시는 분도 많이 늘긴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다들 이제 자취들 하시거든요. 엄마가 해주는 건강밥을 안 먹고 인스턴트와 패스트푸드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비만으로 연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 배달 음식의 원인이 저는 크다고 보는데, 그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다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뭐 미혼이거나 아니면 결혼하더라도 서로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밥을 해 먹을 시간 없으신 분들, 웬만하면 외식으로 때우다 보니까, 그리고 활동량은 떨어져서 배가 점점 나오게 되고, 그래서 복부 비만도 일단 갈수록 젊은 층에서 많이 늘어나고, 예전에 기존 50대 이후였다면 이제는 더 광범위하게 이 폭이 늘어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거랑 관련해서 대장암 발병률도 같이 올라간 거로 추정이 됩니다. 내 나이가 젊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건강한 생활을 하셔야 되는 거죠. 방탕한 생활을 절대 금물, 술, 담배 금하시고 회식도 웬만하면 빠지시는 게 좋고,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 식습관이 뭐 50대 이후에 전유물이 아니고요. 그냥 평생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어리다고 까부지 말자, 자만하지 말자, 이 마인드를 가지고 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한 수면. 수면이 중요한 건 누구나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수면 시간대가 밤 10시와 2시 사이다. 그 시간에 호르몬과 함께 면역 활동이 제일 최절정에 이르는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시간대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운동인 거죠. 지금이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거든요. 겨울엔 너무 추워서 못하고 여름엔 또 너무 더워서 못 뛰지만 요즘 날씨에는 조깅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어딜 가도 산책 코스 잘 돼 있으면 다 뛰는 분들이 계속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자극 받으셔가지고 당장 오늘도 지금 날씨 선선하고 좋을 때요. 지금 해 딱 졌을 때 뛰고 나면 이 찬바람 상쾌하게 맞으시면 너무 기분 좋거든요. 그러니까 러닝 좀 하시면서 운동 가볍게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이겠죠. 영상을 보시는 젊은 분들 뿐만이 아니고 젊은 자녀를 두고 계신 이제 우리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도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내가 20, 30대인데 어떤 건강검진을 받아야 될까? 피검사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피검사 같은 경우도 피 한번 뽑는 거 가지고 우리 몸 안에 각종 장기들이 기능을 제대로 하냐 안 하냐 이게 다 한 번에 나오잖아요. 혈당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 간 수치, 콩팥 수치 모든 것들이 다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검사는 다 포함되니까 피검사를 그냥 무조건 하시고요. 소변 검사도 마찬가지예요. 소변 검사를 하시면 내 소변 안에 백혈구가 있진 않는지, 피가 있진 않는지, 단백질이 빠져나오진 않는지 이런 기본적인 방광과 함께 콩팥의 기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초음파는 당연히 남자분들이라면 갑상선과 복부 초음파, 여자분들이라면 갑상선, 유방, 복부 초음파죠. 아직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경동맥 하실 필요 없어요. 하지만 가족력이 심하게 있으신 분, 심혈관 쪽으로 있으신 분들 한 번쯤 시작하셔도 좋고요. 경동맥을 웬만하면은 40대, 50대 이후에 하시면 됩니다. 전문가한테만 잘 받으시면 대기만 하면 여기 암이 있냐 없냐가 바로 알 수가 있으니까 갑상선 암 바로 진단 가능하고 유방암도 진단 가능하고, 그죠? 복부 같은 경우도 장기에 종양이 있는 거 다 찾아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부 초음파까지 완벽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대장 내시경도 한 끼만 굶으면 위내시경이 바로 가능하고, 대장 내시경도 요즘에는 전처치가 너무 쉽기 때문에 며칠만 고생 조금 해서 죽 조금 드시다가 빈속에 가셔가지고 검사하는 거라서 하루 반나절만 투자하시면 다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들 꼭 올해가 가기 전에 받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만큼 젊은 암 환자분들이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남 일이라고만 여기지 마시고 언제 내 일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쨌든 내 운명은 한 치 앞도 사실 모르는 거다 보니까 귀찮아하지 마시고 꼭 내 자신한테 투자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똑똑하신 우리 젊은 시청자분들은 젊은 암을 그럼 어떻게 예방할까요? 지금 이미 정답 알고 있을 거거든요. 그냥 실천을 안 할 뿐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지만 모른 척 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빨리 지켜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주로 젊은 분들이 잘 발생하는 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더 이상 이제 암이라고 하는 거는 나이 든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다. 예전에는 80세까지 살아야지 뭐 암에 걸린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나이랑 연관이 컸지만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유방암과 대장암은 젊은 층에서 20대부터 엄청나게 많이 늘고 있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젊은 20, 30대 분들이라면 반드시 내 몸 상태는 어떤지 점검하시고 내 식습관과 생활습관 다 체크해 보시고 검진까지 잘 받아보셔서 건강한 내 몸 젊은 시절부터 차곡차곡 챙겨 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가 이제 20세가 됐고 성인이 됐고 사회생활을 시작했다. 그리고 이제 뭐 막 결혼을 앞두고 있다. 다 좋아요. 이제 아직까지 파릇파릇한 우리 자녀들 인생 앞으로 이제 나아가는데 큰일 안 생기도록 미리미리 검진 꼭 시켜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의 모든 젊은 친구분들과 그다음 친척분들, 가족분들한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